요즘 가장 관심 가는 뉴스 들여다봅니다. 심도 있는 세상 읽기 오늘의 이슈. 매주 수요일마다 찾아와 주시는 수요일의 남자 연합뉴스의 이치동 기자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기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치동입니다.
예. 아, 기자님 지금 방금 전에 우리 저희가 오후 웨더에서 우리 국내 날씨 이 폭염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알아봤는데, 야, 이게 유럽, 미국 이 폭염이 그야말로 장난이 아니에요.
네. 그러게요. 아, 난립니다. 요즘 전 세계 공통 톱 뉴스 중 하나가 이 찜통 더위입니다.
어. 예.
특히 남유럽이 역대급 폭염 때문에 신음하고 있는데요.
예.
보통 이제 날씨가 좋고 경치가 좋은 이 지중해 연안국들이 고생하고 있습니다.
음.
스페인, 이탈리아, 뭐 프랑스, 그리스 뭐 이런 데가 펄펄 끓고 있는 건데요.
음. 예.
스페인 남부 온도가 이제 섭씨 사십칠 도까지 치솟고 바르셀로나는 뭐 백 년 만에 유월 최고 기온을 기록했다고 하고요.
와. 예. 음.
프랑스 여러 지역에서는 뭐 사십일 도에 달해서 적색경보, 사 단계 중에 이제 제일 높은 적색경보가 발령된 상태가 있습니다.
예.
각국 정부가 비상대응에 나섰는데요. 뭐 휴교령을 내리고 또 낮 시간에 야외 노동을 금지하고 또 차량 통제도 하고, 어, 파리에 가시면 이제 보시는 그 에펠탑 꼭대기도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음. 예. 음. 예. 아, 그래요?
그래서 예, 지금 가시면 거기 올라가지 못할 거고요.
<laughs> 예.
어쨌든 심지어 추위의 그 대명사인 이제 러시아의 시베리아 있지 않습니까?
어.
여기 남동부도 한때 삼십팔 도까지 기온이 치솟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예. 아.
앞서 오웨더 코너에서도 캐스터가 전해드리던데요.
예.
한반도를 달구는 건 뭐 티베트 고기압이라고 설명하시더라고요.
음. 예.
근데 이쪽 유럽은 이 유럽 지역의 때이른 폭염은 이제 이 원인은 아프리카 열돔입니다.
음. 음.
열돔.
예.
그러니까 북극이 데워, 계속 데워지면서 북쪽으로 열돔이 확장하고 있다는 건데요.
음. 예.
유럽이 열돔에 갇힌 상태입니다. 그래서 숨이 퍽퍽 막히는 거죠.
어.
어디선 이 고기압 뚜껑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어.
냄비에 이제 뚜껑을 닫아놓고 계속 물이 끓고 있다는 겁니다.
예예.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 세계 기상기구는 이제 폭염은 우리가 함께 살아야 할 새로운 현실이 됐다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음. 예. 아, 그렇군요. 아니, 기자님은 특파원 생활도 외국에서 오래 하시고 또 출장도 많이 다니셔서 이 유럽 같은 경우에는 아예 에어컨이 없잖아요. 그죠?
에어컨 안 쓰죠. 안 달죠.
와, 그럼 이거 어떻게 해요, 이 사람들? 제 뭐 남일 남 걱정할 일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저희도 뭐 옛날에 에어컨 없을 때, 없을 때 살고 선풍기로만 살고 이랬는데 다 사람이 적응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어. 어. <laughs> 어, 그래요. 알겠습니다. 아이, 그 뭐 남 걱정을 제가 할 때는 아닌데. 어, 그래요.
우리 많이 덥죠.
그, 네. 그러면 요 폭염 관련해서는 뭐 더 추가하실 말씀은 없으신 거죠?
네, 뭐 오웨더 코너에서 매일 자세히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 폭염은 이 정도로 말씀드릴까요?
음. 예, 예. 예. 예.
뭐 아무튼 산불도 나고 뭐 아테네 쪽이나 튀르키예에서 산불도 많이 나고 상당히 심각한데, 예, 아무튼 이상기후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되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음. 아. 응. 어. 예. 아, 그렇군요. 그럼 이제 북한으로 가보겠습니다.
네네. 네.
북한. 어, 이 동해안 원산의 이 대규모 리조트 드디어 개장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 도, 뭐 여기 동해안, 북한 원산 쪽 여기는 조금 위도가 높으니까 여기보다는 우리보다는 좀 서늘할 것 같, 시원할 것 같긴 한데요.
음. 예.
휴양지로 이제 개발을 한 겁니다.
어.
갈마 해안 관광지구, 이게 공식 명칭입니다.
예.
어제 칠월 일일자로 개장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북한에서 공식 발표를 했더라고요.
음. 예.
갈마는 이제 강원도 원산시의 동쪽 해안가입니다.
음.
그러니까 지난주에 김정은 노동당 총비서가 여기 개장식에 참석해서 올해 최대 치적으로 홍보하고 있습니다.
예. 아.
지난번에 한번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명사십리라고 해서 고운 모래 해변이 이제 십리, 그러니까 한 사, 오 킬로미터에 걸쳐서 쭉 펼쳐진 해변에 그리고 고층 호텔, 물놀이장, 쇼핑 단지 뭐 이런 거를, 어, 지은 겁니다.
어. 음. 예. 음. 음. 예.
최대 이만 명 정도 수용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음.
내국인에게는 이제 어제 오픈을 했고 점차 외국인에게도 문턱을 낮출 거라고 합니다.
예. 어.
이게 이천십팔 년에 착공을 했는데요.
예.
당초 이 년 정도 후에 개장할 목표였지만 코로나가 터지고 또 경제 제재가 있고 하니까 지연이 계속됐습니다.
어.
그러다가 비로소 어제 개장을 한 겁니다.
어. 예. 아니 근데 기자님, 그 제가 뭐 그 기억하기로는 이 원산에 이 원산하면 스키장 요 생각이 나는데 요거하고는 좀 다른 거죠?
그렇죠. 스키장하고는 다르죠.
어.
그러니까 겨울에는 스키장, 여름에는 이 해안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원산을 대규모, 그러니까 네.
어. 아, 관광지구 안에? 음.
그러니까 북, 저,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원산에 대한 애정이 상당히 강하다, 어, 있다고 해요.
예.
그건 사실로, 사실인 것 같습니다.
어. 예예.
원산을 좀 특구로 해서, 어, 여름과 겨울 관광지 또 이렇게 뭐 군사적으로도 중요한 요충지지만 이쪽을 집중 개발하는, 어, 모양새입니다.
어. 예. 예예. 어. 아니 그 김정은 위원장 개인 별장도 원산에 있죠?
그렇죠. 거기 원산에 하나 있고, 네, 거기도 가끔 가죠.
아, 그렇구나. 예. 예. 아니 근데 기자님, 제가 이 북한에 대한 이해가 참 부족해 가지고 이거 참 이 저 아유 많이 아시잖아요.
저도
아니 그 제가 이 좀 질문드리기 좀 그런데 이 북한에 그러면 요 해수욕장 일반에게 공개가 됐다고 했잖아요.
아닙니다. 네.
그러면 이 다 당 간부나 뭐 그야말로 소위 좀 있는 집 요 요 요런 집들만 지금 수영 해수욕을 즐길 수 있는 거예요?
어쨌든.
아니면 다 즐길 수 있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이 리조트 이번에 원산에 새로 지은 갈마 해안지구는 평양에 있는 주요 그 엘리트, 당 간부, 엘리트층을 위한 거라는 게 뭐 주지의 사실입니다.
음. 음. 아. 아. 그렇겠죠.
그러니까 일반인이 가서 막, 어, 세월아 네월아 하면서 해수욕을 즐기기는 어려울 거고요.
예예. 음. 어. 그래요.
워낙 그쪽에 격차가 심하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좀 대외용인 것도 크죠. 우리 북한에도 이렇게 고급, 어, 고급, 어, 리조트가 있다.
어. 아. 아.
이런 걸 뭐 홍보 효과도 노리는 거고요.
예예. 아, 그래요.
그런 측면이 있다고 봐야겠습니다.
그렇군요. 아니 근데 또 여기에 또 관심 있는 양반이 또 있잖아요.
네.
또 트럼프 대통령.
예.
아, 저희가 트럼프 얘기는 뭐 늘 하죠.
<laughs> 최다 출연자예요, 최다 출연자 여기도.
최다 출연하고 있죠.
예. 어.
그만큼 참 화제의 인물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싱가포르에서 북미 정상회담을 했잖아요. 이때 트럼프하고 김정은이 만났는데 이때도 트럼프가 기자회견에서 북한에는 이제 훌륭한 해변이 있다.
예. 음. 아.
콘도 짓기 딱 좋다. 이런 언급을 했습니다.
와, 이 감각이 있잖아, 그 사람이요.
그리고 나서 아, 전문가죠. 땅 보는 데는 일가견이 있죠.
야, 어. 그러니까, 어.
올해 일월 취임하고 나서 백악관에 와서도 바로 김정은 이제 북한에 대해서 질문을 하니까 대뜸 김정은이 엄청난 콘도 역량을 갖추고 있다, 갖고, 가지고 있다, 그 양반은.
예. 예. 음. 예.
그러면서 다시 한번 북한 해안 지역 개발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예.
말씀 주신 대로 북, 부동산 개발업자 출신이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뭐 휴양지 개발에 관심이 많은 거죠. 그리고 지난번에도 한번 전해드렸지만 가자지구를 뭐 중동의 리비에라로 만들겠다고 하기도 했잖아요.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리비에라는 요즘 찜질방이 된 지중해 해변에 있는 고급 리조트 밀집 지역이거든요.
예, 예.
그걸 이제 가자지구에도 짓겠다는 건데 야심찬 아이디어죠.
어.
그러니까 현실성보다는 상징성에 방점을 둔 구상으로 봐야겠지만 아무튼 북한의 경우는 가자지구와는 좀 다르게 만약에 트럼프하고 김정은이 만나서 대화가 잘 되면 뭐 장기적으로 뭐 트럼프가 퇴임을 해서도 뭐 전이든 후든 트럼프의 투자 가능성이 그나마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해보게 됩니다.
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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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어, 아니 근데 이, 이 정치적으로 이제 이 북한하고 미국하고 좀 약간 냉랭하다 보니까 예전처럼 우리 만납시다 해서 뭐 얘기하기는 좀 뭐할 것 같은데 이 북한 해안 지역 개발을 가지고 뭔가 북미 회담이 이루어지는 뭐 마중물로 될 가능성도 좀 있어 보여요. 어떻게 보세요?
글쎄요, 뭐 희망적으로 하면 그렇게 보겠지만 그거보다는 선후 관계가 좀 바뀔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예. 아, 그래요?
잘 되고 나서야 이제 결과물로 휴양지가 개발하는 거지 약간 마중물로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 하는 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 예, 예. 아, 그렇구나. 예, 예. 그 여튼 뭐 탑다운식으로 여튼 두 정상이 만나서 이것도 하자 이런 식으로.
뭐 관계 정상화가 먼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어떤 식으로든 그게 핵심이죠.
아, 그렇군요. 예, 예.
네네.
어, 근데 요 그 기자님, 요 트럼프가 요즘 하는 일이 잘 되고 있다는데 요 어떤 내용이에요? 어.
그러니까 저 여러 번 말씀하셨잖아요. 그 타코, 트럼프 always chickens out, 꽁무니를 내리는 이미지를 벗어 던진 겁니다.
어. 예. 어. 어.
그러니까 결정적인 건 유월 이십이일 그 미군의 이란 핵시설 공습이죠.
예.
실제로 뭐 지하 핵시설, 뭐 농축시설을 파괴했냐 이게 논란이 있어요.
예.
이거를 성과에 대해서는 논쟁이 벌어지고 있지만 어쨌든 성공으로 봐야겠습니다.
음. 예.
그래서 트럼프가 이란 공습을 결정함으로써 이란과 이스라엘 간 휴전의 삼파 역할을 한 셈이거든요.
음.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방위비 압박도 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캐나다하고 유럽 내 나토 회원국 지디피 대비 국방비를 오 퍼센트로 하자는 가이드라인을 이거를 일기, 일기 때는 못했는데 이번에 그 숙원 사업인데 관철을 시켰거든요.
아. 어. 어. 예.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아까 주식 브리핑에서 잠깐 언급했듯이 오늘 상원에서 자신의 대표 공약을 총망라한 그 One Big Beautiful Bill, 약자로 오비비비비가 통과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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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예.
그러니까 표 대결을 벌였는데 오십 대 오십 동률이 나왔거든요.
어.
근데 이제 밴스, 제이디 밴스 부통령이 캐스팅 보트를 행사해서 가결시킨 겁니다.
예.
아, 그리고 나 이, 이런, 이런 사례가 한 번 또 있었는데 이때 뭐 헤그세스 지난 일월에 헤그세스 국방장관 인준 때도 오십 대 오십이 돼서 상원에서 밴스가 tie-breaking vote라는 이거를 이 권한을 사용해서 통과시킨 바가 있거든요.
음. 예.
어쨌든 이 오비비비 크고 아름다운 법안, 이 패키지법이어서 워낙 방대합니다.
음. 음.
뭐 천 페이지 가까이 되거든요.
예.
저도 사실 다 보진 못했고요.
음.
요약본만 살짝 봤는데 요거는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크게 세 가지가 논란거리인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대규모 감세에 따른 재정적자 확대 우려.
예.
둘째는 이제 국경 안보에 지출을 하려고 하다 보니 그 돈을 빼, 이제 사회보장 쪽에도 돈을 빼는 겁니다.
음.
그리고 셋째는 뭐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그 머스크와의 갈등의 원인이라고 지목되는 그 친환경 에너지에 대한 인센티브 폐지 대신 화석연료 장려 조치가 담긴 겁니다.
예.
그래서 재정 건전성과 친환경을 내세우는 일론 머스크와의 갈등의 불씨가 된 거고요.
예.
아무튼 트럼프는 지구 온난화 이런 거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후 변화는 이제 사기극이라고 주장하고 있거든요.
어. 예.
그러니까 이런 법안을 어, 추진하고 있는 거죠.
예.
어쨌든 이 법안 관련해선 어, 끝은 아니고요.
어.
하원으로 돌아가서 재표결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예.
아, 그리고 시간이 조금, 아, 시간이 많이 지났네요.
아, 진짜 많이 남았어요, 시간.
아, 시간 많이 남았습니까?
진짜 많이 남았어요. 예. 요 우리, 우리 오월 개편 이후에 이 시간이 많이 남았, 남았으니까 마음 놓고 하셔도 돼요.
그리고 요거도 말씀드릴게요. 아,
예.
예, 제가 예전에 좀 시간에 쫓기고 뭐 이랬던 것 같기도 해서.
<laughs> 예, 예.
또 하나 트럼프 리더십의 날개를 달아준 사례가 있었는데요.
예.
최근에 연방 대법원의 판결이 하나 나왔습니다.
어, 예.
트럼프가 재집권한 후에 행정명령을 남발하면서 민감한 정책에 대해서 이게 이제 가처분 소송의 본물을 이뤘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번에 쟁점이 하나 된 건 미국에서 태어난 모든 아이에게 이제 자동으로 시민권을 부여하는 출생 시민권을 금지한다는 겁니다.
음. 예, 예.
그러니까 원정 출산을 막겠다는 거죠.
음. 예.
예를 들면.
음.
근데 이제 민주당 주지사가 있는 이제 스물세 개 주가 있는데 여기 시민단체가 지방 법원에 이 제도의 시행을 막아달라는 가처분 소송을 냈고 이게 받아들여졌습니다.
예. 음. 예.
근데 문제는 이제 다른 스물일곱 개 주잖아요. 여기는 이제 공화당 주지사가 있는 데인데요.
음.
근데 이번에 대법원이 특정 주의 가처분 결과가 일괄적으로 전국에 적용돼서는 안 된다는 취지의 판결을 낸 겁니다.
예.
그러니까 효력 중단 가처분 결정은 소송을 제기한 당사자, 개인, 그 주, 조직에만 해당된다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좁게 해석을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광범위하게 보편적 적용을 하면 트럼프가 불리할 텐데 이번에 트럼프에게 유리한 그 지원 사격을 해준 셈입니다.
음.
결국 육 대 삼 보수, 보수 성향 대법관 여섯 명, 진보 성향 세 명, 그러니까 보수 우위 대법원이 트럼프를 위해서 또다시 지원 사격을 해준 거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예, 그렇군요. 아니, 그 요거 조란 맘다니 요 뉴욕 시장 선거에 나선 이분 얘기 돌풍이 거세다는데 요거 그냥 짧게 한번 좀 정리 좀 해주세요.
아, 네. 올해 십일월 뉴욕시장 선거가 있는데요.
예.
그러니까 민주당 후보 예비 선거에서 조란 맘다니가 정치 거물인 앤드리 쿠오, 아, 앤드류 쿠오모 전 뉴욕지사를 상대로 해서 대역전극을 벌인 겁니다.
음. 어, 예.
그러니까 맘다니는 서른세 살이고요. 지금 주의회 하원 의원인데 요거를 마, 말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예.
자칭 타칭 한마디로 democratic socialist, 즉, 즉, 아, 그러니까 민주적 질서를 따르는 사회주의자.
음. 예.
아, 입니다. 그러니까 트럼프는 진짜 공산주의자라고 부르는데요.
어. 예.
그러니까 주요 공약이 주, 주택 임대료 동결, 또 시내버스 요금 무료화, 아, 이런 거여서 굉장히 급진적인 정책을 펴는 인물인데 이번에 뉴욕시장이 될, 되는 게 거의 따놓은 당상이어서 화제의 인물이 되고 있는 겁니다.
어. 음. 예. 음. 아. 예.
이 인물은 다음에 제가 기회 되면 한번 조금 더 자세히 아, 말씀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연합뉴스 이치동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